자, 사 쿼터. 임보구 잘 줬고 안광준. 자, 다시 쏴도 돼요. 자신있게. 리 안 맞았기 때문에. 이태민. 야, 이태민 하나도 안 들어갑니다. 이태민이 이, 몽키즈 유니폼을 색깔을 바꿔야 돼요. 빨간색으로. 예.
받아줘야 돼, 여기.
이야, 잘 줬고요. 이야, 좋아요. 이연복. 아, 이연복 잘합니다. 진짜 이연복. 이문효 잘 줬고요. 이태민 드라이빙. 이문효, 야, 이문효. 야, 좋아요, 이문효.
좁혀! 광준이! 아니야, 아니야! 보고요!
자,
아니야! 나가지 마!
자, 사십육 삼십팔.
들어와, 들어와. 이것만 체크.
자,
좋아! 리바운드!
자, 리바 좋아요.
그래요. 그래요. 저도
잘 줬고요. 발 맞췄어요. 이문효. 야, 이문효 포크볼을 던진데, 포크볼을. 야, 포크볼을 던졌어요. 아까 투서 플레이에서 빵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예. 투서 플레이에서 빵을 너무 많이 먹었어요. 네. 자, 못 쏘네요. 쏴야죠, 이거는. 자, 아예 없는 정도 아닌 것 같은데, 날아가는 궤적 보니까 이문효보다 나은 것 같은데. 자, 이태민. 오우. 자, 진짜 세월의 무게가 느껴지네요. 많이 느려졌어요. 옛날에 진짜 빨랐는데. 자, 사십육 대 삼십팔.
아, 이구. 자, 삼십팔. 이야, 이연복! 잘합니다, 진짜. 아, 이연복 엘리트 같아요. 잘합니다, 이연복. 이태민 드라이빙. 잘 줬고요. 이문효. 잘 줬고, 안광준, 안광준. 이야. 근데 라인을 밟았어요. 이 점이에요. 안광준. 자, 좋아요.
저희 타임 있나요? 타임 하나 주세요.
좁혀 보고! 자, 사십구 사십. 자, 윤보고. 진짜 전주 농구판의 주희정이에요, 거의. 자, 잘 받고요, 안광준. 아유, 본인이 해야죠. 이야, 지쳤어요. 자, 이태민, 이문효. 야, 지갑이 안 들어가네, 이문효. 자, 제가 봤을 때 이태민이랑 교체할 것 같아요, 느낌이. 자, nothing 같고요. 에, 오버타임이에요.
사십구 대 사십. 자, 났어요. 놓는데 쓰리 빠졌어요. 자, 이성준. 자, 이연복, 이연복. 야, 이연복. 육 점 차. 자, 이 위. 김보고, 안광주 자신있게 해야죠. 아유, 저거를.
지금 그거 못 넣으면 언제 넣을래?
자, 문지수는 크로스핏을 해야 돼요. 농구를 할 게 아니고 몸을 만들어서. 자, 자, 사십구 대 사십사. 자, 이성준. 자, 이연복. 야, 이연복. 자, 일단 육 점 차인데 일 분 삼십 초. 또 감독의 고뇌의 시간이 왔어요, 지금. 약간 애매하거든요, 지금. 예. 예, 지면 밥 사야 돼요. 지금 코로나 안 돼도, 예, 식당 빌려서. <laughs> 자, 자.
괜찮아, 괜찮아.
네. 다행인 거예요. 일부가 안 들어가가지고 저거 들어갔으면.
형, 보고요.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가서 받아줘야 돼. 휘! 같이 받아줘.
자, 사십구 대 사십사.
천천히 내려와, 천천히. 보고요, 시간 확인해야 돼.
제가 봤을 때 지금 목숨이 이 점 남았어, 이 점. 이 점이 먹히면 두 점 들어올 거예요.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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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자, 다행이에요. 자, 저거.
안해 막아, 안해.
됐고요. 자, 자, 이제 다이나믹 마지막 기회입니다. 사실, 사실상.
돌아 돌아 돌아. 아니 저쪽으로 해, 저쪽 저쪽.
이야, 어, 자, 원포션. 자, 야, 감독님이 진짜 배포가 큽니다. 아, 저 같으면 이렇게 절대 못할 것 같은데. 와, 대단해요, 진짜. 야, 진짜 임보고한테도 공포의 시간이거든요, 이거. 우와, 자, 링 안 맞았어요. 이야, 자, 오. 자, 자, 다이나믹. 자, 오, 자, 마지막. 자, 육, 육 가요, 육 가요. 육까지는 아닐 것 같은데. 자, 연장 가면 두 점 넣겠다겠죠? 자, 삼 점 파울 해가지고 바스켓 나오면 어떻게 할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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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연복이 하나요? 와, 명장이었어요, 명장. 배, 이런 배포도 없어요. 야, 이거는 김승기도 못해요, 이건. 야, 자, 몽키즈 우승 축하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